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설운도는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선보였던 강유빈의 공연 무대에 충격적인 심사말 던졌다. 영탁 따라하는 게 잘못이다. 무슨 의미? 강유빈은 무대에서 영탁 향해 팬심 폭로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수 강유빈이 버스킹 스타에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변신했다. 강유빈은 칠 일 오후 방송된 엠비엔 헬로 트로트 본선 라운드 무대에 올랐다. 지난달 십육 일 예선전에서 영탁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선보였던 강유빈은 기타 연주와 감미로운 보이스로 반전 트로트 무대를 선사 김수희 감독의 단독 선택을 받으며 본선에 진출했고 이날 본선 첫 무대를 꾸몄다. 이 무대에 대해 마스터 설운도는 놀라운 평가를 했다. 그는 강유빈이 영탁 스타일 따라해 공연할 줄 알았는데 놀라움 받았다고 말했다. 강유빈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무대를 볼 때 영탁 특징 보였어서 유빈이 모르게 영탁을 따라할까 걱정했다. 하지만 이번 무대 보고 걱정 없앴다. 강유빈은 영탁 스타일 추구하지만 본인 스타일과 특징 만들고 있다. 강유빈은 설운도 평가에 감사했으며 영탁 팬심 폭로했다. 그는 영탁을 만날 기회 생겼다며 영탁 선배한테 도움된 조언 많이 받았다고 고백했다. 그는 영탁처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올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했다. 한편 추운 겨울 연말이 다가오면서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마스크와 거리 유지가 필수가 된 지금 우리 사회는 더 삭막해지고 쓸쓸한 이웃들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선한 영향력의 선두주자 가수 영탁의 팬카페인 산타클로스가 따뜻한 감동을 주고 있다. 산타클로스는 영탁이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듯이 아티스트 영탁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펼치기 위해 우리 주변의 이웃들과 함께 감사의 선물을 싣고 우리 사회의 구석구석을 찾아가 나눔을 실천하는 팬카페다. 십일월과 십이월 칠 주간 영탁이 전하는 따뜻한 선물 보따리를 산타클로스의 루돌프들이 싣고 달리는 기부 활동명은 Stay Christmas Stay Chris Seven Mas라고 한다. 시원시원한 가창력을 내뿜으며 넘치는 끼와 재능으로 내 사람들 눈에 훅 들어온 천재 뮤지션 영탁은 무명 시절부터 꾸준히 선행을 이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에 산타클로스 측 관계자는 앞으로도 아티스트 영탁의 선행을 함께 실천하며 건강하고 선한 팬덤의 표본이 될 것을 약속한다고 전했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